어떻게 해서라도 고쳐서 써볼까 하는 마음에 저번에 여기가 망가져가지고 테이프를 한번 돌려맸는데 쓰레기를 치우다 보니까 아이템이 나왔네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좀 써볼까 해서 찍어보는 중이에요. 이건 여기에 음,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, 이 정도 되면은 갖다 버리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래도 어떻게 해서라도 좀 더 고쳐서 써볼까. 아, 그래도 고쳐서 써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하면 됐죠 뭐. 테이프 좀 붙이고 음, 살면, 사면 돈 드는데. <laughs>